이 양반 이한주이다. 이재명 대통령 곁에 40년을 버틴 정책의 동반자이자 이재명표 정책의 설계자라 불린다. 1986년 성남의 한 시민단체 토론장에서 사법시험 준비생 이재명을 처음 만난 날 이 정치 인연은 그렇게 시작됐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둘은 한 팀이었다. 성남 모라토리엄 때도 기본소득 논쟁이 터졌을 때도 늘 정책 뒤에는 이한주의 그림자가 있었다. 말만 참모가 아니라 사실상 두 번째 설계자였다. 그런데 말이다. 2025년 12월 28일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보좌관으로 이한주를 공식 임명했다. 정권의 5개년 국정계획을 설계할 핵심 두뇌. 정치판에서는 이재명식 국가 디자인의 원조라 부른다. 1956년 서울 출생, 경복고, 서울대 생물학과, 그리고 경제학 박사. 생물과 경제, 전혀 다른 두 학문을 융합해서 복지 정책을 분자 단위로 분석한다는 사람이 바로 이 양반이다. 경원대 교수 시절부터 시민운동에 뛰어들며 경제학하는 운동가, 정책 짜는 학자로 이름을 알렸다. 2010년 성남시 모라토리엄 선언, 그게 이재명의 인생을 바꾼 발판이었다면 뒤에서 수치와 논리를 다듬은 장본인이 바로 이한주였다. 그 후 기본소득, 지역화폐, 무상교복, 청년배당 모두 그의 손끝에서 태어났다. 이 양반, 이제는 교수나 자문위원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의 뇌와 심장 사이를 잇는 정책 엔진이다. 이재명이 생각하면 이한주가 설계한다. 그게 40년 우정이 만든 정치적 DNA란 말이다.